안녕하세요. 홍비이모입니다. 아침부터 푹푹 찌고 있습니다. 덥고 바빠도 식사는 거를 수 없다면 요즘 제가 먹고 있는 아침 식단 소개해 드릴게요. 아침은 간단하게 아무거나 먹곤 하셨죠? 저는 건강을 위해서 바빠도 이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 바로 단호박과 계란입니다. 전날 당근과 호박을 깨끗이 손질해 놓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요 찜기에 단호박과 계란을 올려놓은 후 출근 준비를 한답니다. 요 미니 찜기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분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었답니다. 크기는 작지만 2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활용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소량은 한 단으로, 좀 양이 많다 싶으면 2단으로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이에요. 이 찜기는 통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더더욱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답니다. 아래에는 계란, 위칸에는 단호박을 올려놓고 15분에서 20분 정도 타이머를 해놓으면 출근 준비할 동안 아주 촉촉하게 잘 쪄집니다. 요리별로 소요시간이 표시되어 있어서 더 사용하기 편하답니다. 어때요? 촉촉하게 잘 익었죠? 베이글도 살짝 쪄주니 촉촉하네요. 계란이야 다들 아시다시피 완전 식품이라 할 만큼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필수로 하루에 2개 정도는 먹어야 합니다. 찜기에 넣을 때는 동봉되어 있는 컵바늘로 구멍을 내어야 갈라지지 않고 예쁘게 잘 쪄집니다. 노른자가 폭신폭신 잘 익었죠? 시간 조절로 반숙도 가능하답니다. 거기에 단호박은 특히나 여성분들에게 정말 좋은 식품이죠. 단호박은 영양가가 풍부하고 GI 지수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100g에 60칼로리 정도라 미니 단호박 한 개를 다 먹어도 300칼로리 정도여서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식품이랍니다. 단호박은 찌고 굽는 요리법을 활용하면 자연스러운 단맛이 살아나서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어요. 뭐니뭐니 해도 찜이나 구이로 먹어야 본연의 맛과 영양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쪄도 괜찮지만 이렇게 스팀으로 잘 쪄야 촉촉하니 맛이 끝내줍니다. 요즘은 고구마보다 단호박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찜기가 요즘 저한테는 효자템이랍니다. 관리도 편하고 사용도 편해서 이렇게 계란찜, 고구마, 옥수수까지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큰 용량이 아니라서 자리도 차지하지 않고 1, 2인이 먹을 만큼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관리도 정말 쉬운 게 이렇게 물티슈로 쓱 닦아주면 끝! 먹다 남은 편육도 새로 만든 것처럼 촉촉하니 윤기가 돌고요. 냉동만두도 갓 쪄낸 것처럼 정말 수분이 가득하답니다.
요렇게 오리 훈제도 항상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하다가 찜기 한번 해봤거든요. 기름도 쏙 빠지고 보들보들 맛이 그만입니다. 부추 무침이랑 같이 내놓으니 요리 같죠? 참, 훈제 요리를 하실 때는 기름이 오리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스팀 물량을 소량으로 해주셔야 해요. 추석에 남은 송편도 이렇게 쪄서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하라게.
기후 대란으로 여름이 더 길어지고 겨울은 더 추워질 거라고 난리들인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몸은 우리가 챙겨야 합니다. 특히나 먹는 거에 관해서는 관심을 갖고 꼭 좋은 것만 먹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잘 익었어?
달다. 이렇게 미니 찜기를 활용하면 바쁜 생활이지만 쉽고 간편하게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홍비이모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